저는 어, 퍼스널 브랜드라는 얘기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얘기를 나눠드릴 건데요. 어, 퍼스널 브랜드란 단어는 많이들 들어보셨어요?
네.
어, 오늘 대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제가 되게 많이 여쭤볼 거예요. 그래서 저에 대한 얘기를 먼저 시작을 하는 걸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인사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꿈스토커 김인숙입니다. 네, 어, 박수를 <laughs> 본의 아니게 여러 번 받게 되는데요. 어, 제 이름 앞에 꿈스토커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어, 딱 느낌이 어떠세요? 제가 어떤 사람일 것 같으세요? 무서워요? 아, 스토커, 스토커여서 또 어떤 것 같으세요? 꿈을 쫓아가는 이미지가 좀 느껴지세요? 되게 그럼 열정적인 사람의 이미지가 조금 네, 느껴지실까요? 이렇게 제 이름만 봐서는 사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한 번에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제 가치관이나 뭐 제 꿈과 비전을 담아서 앞에 이렇게 brand name을 붙여주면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좀 더 쉬워져요. 이걸 어떻게 보면 personal brand 닉네임, 뭐 brand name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여기다 앞에 문장을 조금 붙여볼게요. 네, 저는 꿈꾸는 사람들의 가치 있는 성장을 돕는 퍼스널 브랜드 컨설턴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이해가 가시나요? 네, 저는 제가 꿈을 꾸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꿈을 꾸고 꿈을 찾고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서 나도 퍼스널 브랜드를 가질 수 있는지, 어떻게 나를 브랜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정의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퍼스널 브랜드란 단어는 다들 들어보셨다고 했잖아요. 퍼스널 브랜드, 그리고 뭐 개인 브랜드, 뭐 휴먼 브랜드 다 다양하게 표현이 되는데요. 사실 앞에 영어 차이잖아요. 결국은 내 자신이 브랜드화 된다는 거예요. 좋아하는 브랜드 한두 개씩은 있으시잖아요. 뭐 옷이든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커피숍이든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 것처럼 사람도 그 브랜드 이름 안에 그 사람 안에 총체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어떤 영역을 딱 했을 때 나 어떤 어 누군가가 떠오르는 걸 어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국민 엠씨 누구예요? 너무 쉽잖아요. 그쵸? 엠씨라는 영역 중에서도 어, 국민 엠씨라고 불리는 사람은 누굴까요? 라고 하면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이 유재석이라는 사람이 떠올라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어느 영역 안에서 어떤 이미지로 어떤 역할로 떠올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 영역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퍼스널 브랜드인데요. 여기다 아이엔지를 붙이면 퍼스널 브랜딩이 돼요. 어, 그럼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통 브랜딩이라고 얘기를 할 텐데요. 제가 이거를 조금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두 단어로 가지고 왔어요.
어, 십 년 전에 만약에 어, 쓰셨던 핸드폰 혹시 기억나세요? 십 년 전에 어떤 기종 썼는지? 제가 십 년 전에 그 흑백폰 썼어요. 네, 흑백 핸드폰을 썼는데 그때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만약에 개발되지 않고 꾸준히 같은 상품만을 출시한다면 그 브랜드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예 사람들이 찾지 않겠죠. 일반 상품들도 계속 개발이 되고 발전이 돼야지만 사람들이 찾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드의 핵심은 결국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자기 개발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근데 개발만 하고 열심히만 한다고 되냐? 옛날에는 막 열심히 뛰면은 무조건 성공할 수 있어. 뭐 앉아서 오래 공부하면 무조건 성공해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게 많이 통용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열심히 자기 개발을 똑똑하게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제가 전공이 마케팅을 했어요. 그래서 마케팅을 공부를 하고 브랜딩을 공부하다가 하나의 상품이 브랜드가 돼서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과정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게 사람한테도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혼자서 끄적끄적 해보던 게 알고 보니까 퍼스널 브랜딩이랑 개념이랑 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퍼스널 브랜딩이란 걸 해볼 수 있겠구나. 나도 퍼스널 브랜드가 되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전체적인 의미를 좀 더 쉽게 정리를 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정의하는 퍼스널 브랜딩은요. 어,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분야가 있잖아요. 어, 저는 퍼스널 브랜딩 분야, 그리고 저는 마케터이기도 하거든요. 에스엔에스 마케팅 분야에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인식되고 싶은지 내 역할을 미리 정해놓고 상대, 나를 찾아왔으면 좋겠는 사람들 있잖아요. 고객일 수도 있고 내가 가치를 주고 싶은 사람들이 알아서 먼저 찾아올 수 있게끔 만드는 거. 이게 저는 퍼스널 브랜딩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제가 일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 제가 찾아가는 영업을 하진 않아요. 보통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통은 먼저 알고 오시고요. 먼저 제가 이런 게 필요한데요, 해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연락이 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이게 가능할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다고 얘기해 주셔야 제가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 제가 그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가장 기초를 먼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브랜드는 되게 장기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못 하신다면 사실 저는 전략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되게 상투적인 질문인 것 같지만 꼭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답을 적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첫 번째는 삶의 목표. 음, 의외로 대답 잘 못하세요. 내 목표가 뭐지? 난 어떻게 살고 싶지? 이거에 대해서 꼭, 꼭, 꼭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가치입니다. 가치관은 결국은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해요. 저도 제 삶에서 뭐가 중요한지 되게 끊임없이 고민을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많은 일들을 겪어가면서 느끼는 제 가치는 그리고 돈보다는 시간을 좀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인 것 같고요. 자유로움, 그리고 또 돈보다는 친구들, 사람들, 제 주변 사람들을 좀 챙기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의사결정을 하거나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제가 좀 더 좋아하고 중요시 여기는 가치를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세 번째, 자기 개발 꾸준히 해야 되는데 열정적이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왕이면 잘할 수 있는 일, 좋아하는 일, 열정적으로 하는 일을 기반으로 브랜딩을 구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 열정적인지를 스스로 한번 생각을 꼭 해보시고요. 네 번째, 그 자전거, 자동차, 자동차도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려면 연료가 필요하듯이 사람도 필요하잖아요. 사람들이 저한테 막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매일 열정적이세요? 저도 되게 힘들 때 있고 슬럼프가 있을 때가 있는데 빨리 저는 극복을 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 원동력이 뭔지 너무 잘 알아요. 제가 어떤 걸 했을 때 빨리 극복을 할 수 있고 달려갈 수 있고 일을 할 수 있는지를 제가 잘 아는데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저는 성취 욕구가 좀 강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도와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도와주는 게 좋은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어 감사해요 이 얘기 듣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냥 평소에 잘하는 일 단순 반복일보다 조금 더 도전할 수 있는 일, 제가 성장하고 뭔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고 어, 그 사람이 잘 되는 것도 보고 어, 감사합니다 얘기까지 들으면 일이 너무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일의 형태를 계속 띠면서 일을 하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도 동기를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가 차별화인데요. 이 얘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온리원이 되라. 어, 브랜딩에선 절대 빠질 수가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차별화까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답을 했어요. 어, 그러면 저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쉽게 네 단계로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다섯 가지 질문을 했던 거는 첫 번째 단계에 사실 해당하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탐색을 하는 거죠. 내가 상품이니까 나를 탐색하는 거예요. 어, 브랜딩의 시작은 결국 나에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아, 저 아이템 핫하대, 내가 전혀 관심 없는데 시작하셨다가 잘 안 되시는 경우 많잖아요. 브랜드도 퍼스널도 마찬가지예요. 어, 요즘에 이런 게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내 모습과는 좀 다르지만 유행을 따라서 그렇게 흉내 내볼까? 내가 일이 재밌진 않지만 이게 요즘 괜찮다고 하니까 해볼까? 라고 하다가 직장 들어갔다가 퇴사하시고 나와서 고생하 이런 경우가 되게 젊은 친구들도 많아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 분석을 하시고 내가 활동하고 싶은 영역, 그 시장에 대한 분석도 하시고요. 같이 뛰게 될 경쟁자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도 분석을 해서 내가 어떻게 전략적으로 브랜드를 구축해 나갈지 밑바탕을 까셔야 돼요. 근데 좀 막연하니까 제가 세 가지 팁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가 현재 나는 누구인가, 객관적인 내 상태, 뭐 스펙이라든지 뭐 금전적인 거, 그리고 뭐 인맥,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파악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가 이미지인데요. 생각보다 내가 생각하는 나랑 남이 생각하는 나가 달라요.
어, 한번 꼭 여쭤보세요. 진짜 주변 사람한테 너가 볼 때 나 어때? 어, 생각보다 정말 많이들 다르거든요. 그래서 남이 보는 내 이미지를 파악을 한 상태에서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죠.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정, 정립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 나는 이런 상태고 사람들은 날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여지고 싶어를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사람들한테 인식되고 싶은지를 정체성으로 두고 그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 다음이 브랜드를 만들어야 돼요. 브랜드를 만들려면 사람들이 이제 알아봐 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제 보이지 않는 걸 보이게 만들어야 돼요. 그걸 이제 요즘에는 콘텐츠라고 얘기를 하죠. 콘텐츠는 특성이 여러 개, 특징이 여러 개가 있어요. 뭐 보이는 형태로는 글, 그림, 사진, 그리고 목소리, 뭐 아니면 외형적인 거 여러 가지 형태로 내가 내 브랜드 콘텐츠에 적합한 것들을 보이는 형태로 만드셔야 되고요. 이걸 어디에 담을지도 결정해야 돼요. 어, 예전에는 무조건 퍼스널 브랜딩 이퀄 출판이었어요. 책만 내면 무조건 최고야 라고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책 안 내도 돼요, 사실은. 에스엔에스 있잖아요. 에스엔에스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블로그 꼭 하세요 라고 얘기해요. 근데 블로그 없어도 브랜딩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그림 그리는데 블로그 쓸 글이 없어. 근데 굳이 블로그 해야 돼 이렇게 되거든요. 음악 하시는 분은 유튜브 하면 돼요. 나한테 맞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이 있어요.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채널 중에서 고르시고, 어, 그리고 이제 뭐 티비 출연이 내가 가능하다. 출연 바로 하셔도 되고, 매거진, 뭐 기사 인터뷰를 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나의 가치와 콘텐츠를 알릴 수 있는 곳에 적합하게 찾아서 구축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이 퍼뜨리는 단계. 이제 주변 사람들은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이제 좀 알았어요. 어, 근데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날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 그때 이제 이걸 확산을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널리 알릴 수 있는데요. 제가 주로 하는 방법은 저는 에스엔에스 마케터이기도 하기 때문에 온라인상에서 이제 정말 마케팅하는 방법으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가공을 해서 널리 퍼뜨리는 작업도 많이 하고요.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해요. 강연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처럼 강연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모임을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내 관심사와 연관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그런 방법으로 내 브랜드를 끊임없이 확산을 시켜 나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인데요. 사실 관리는 네 번째라고 하긴 좀 그렇고 총체적인 거예요. 어, 총체적인 건데 사람의 브랜드는 끊임없이 평생 관리해야 된다고 해요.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것 자체가 산업군으로 보면 평판 산업이래요. 어, 결국 내 평판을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위기관리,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극복하지? 사람들이 갑자기 날 안 좋게 뭐라고 해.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도 사실은 포함이 될 수 있고요.
사람들 눈치를 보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고 있고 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이해한 다음에 나한테 반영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관리에서 핵심은 사실 소통이에요. 어, 끊임없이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물어보고 난 이런 거 하고 있어. 이런 걸 전달을 하는데 너한테는 도움이 되니? 라는 것들을 끊임없이 소통을 하시면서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또 첨부도 하시고 또 업그레이드도 시키셔서 내 브랜드를 다시 다듬으셔야 되죠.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바퀴를 돌려놨잖아요. 다시 탐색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나에 대한 분석을 하고 구축을 하고 확산을 하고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평생 퍼스널 브랜드는 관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어, 제 퍼스널 브랜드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꿈스토커라 닉네임을 지은 이유가 뭐냐면 꿈이 없었어요. 어, 꿈을, 꿈을 위해서 살고 싶은데 꿈이 없으니까 어떡하지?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겠다고 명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미루고 싶진 않고, 그래서 그냥 그래 꿈을 열심히 쫓자, 형태가 어떻게 됐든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럼 열정적인 모습을 어필을 어떻게 할까? 제가 좋아하는 게 책이었으니까 전 지금도 매주 독서 모임을 삼 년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독서 모임도 제가 진행을 하고 책도 매일매일 읽고 독서 리뷰를 블로그에 올리고, 그리고 저는 이제 사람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기를 그런 제 진심을 담아서 <laughs> 일기를 열심히 썼어요. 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어. 그러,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점점 많은 기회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퍼스널 브랜딩 컨설턴트로서의 이미지를 가지려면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전문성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관련 공부를 시작을 했고, 어, 한국에 책이 몇 권이 없는 거예요. 제가 잘 영어도 못하는데 맨날 구글링 해가지고 외국 자료를 찾고, 그리고 닥치는 대로 관련 강의도 들으러 다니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내가 브랜드가 되는 걸로 강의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은 거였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의 사례를 경험해봐야겠다. 포트폴리오가 필요하겠다 해서 열심히 꿈을 위해서 뛰는 친구한테 제가 가서, 야, 내가 너 마케팅 해줄게. 퍼스널 브랜딩 해줄게. 어, 한번 해볼래? 해서 그 친구랑 일 년 정도 퍼스널 브랜딩 작업을 같이 해서요. 현재 그 친구는 꽤 이제 인지도가 알려져 있는, 어, 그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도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섰고, 온라인상에서만 하는 걸로 충분히 자기가 원래 저한테 했던 언니 저 스포츠웨어 모델하고 싶어요. 뭐 그 뭐라고 하죠? 그 다이어트식 음료? 그런 거 모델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다양한 식으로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확산하는 과정에서 저는 꾸준히 제 모임을 운영하는 거, 그리고 저는 마케팅을 하니까 마케팅도 하고, 저는 이제 회사도 차리고, 그리고 저는 앱 개발도 하고 있어요. 요즘도 모바일이 트렌드라고 해서 저는 트렌드 되는 것도 하고 싶더라고요. 앱도 지금 내년 일월에 출시 예정이고요. 다 퍼스널 브랜딩과 관련된 사람들의 꿈을 도와주는 일들을 하면서 저도 제 브랜드를 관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네 가지 전략만 잘 활용을 하신다면 지금 내 상황이 이 네 가지 중에 어느 곳에 해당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나는 아직 탐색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이, 이쪽 여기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내가 뭐 할지 정확하게 아는데 좀 표현하는 게 아직은 좀 많이 다듬어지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나를 표현할까?
그러면 이제 기록하는 거, 뭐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매체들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야 될 수도 있고요. 그 이후에 마케팅 공부도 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를 바탕으로 브랜드를 꼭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은 맞습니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제가 성공적인 브랜딩의 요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질문 다섯 가지 중에 차별화를 얘기를 했잖아요. 이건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근데 남들과 무조건 다르다고 차별화는 아니에요. 어, 아무도 하지 않는 걸 하면 물론 only one이죠. 근데 그걸 누가 찾아줘야 되잖아요. 결국 내가 상품이 돼서 팔린다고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어떤 영역을 설정을 했다면 거기서 나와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들, 그 역할을 원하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어떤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을까, 내 강점은 뭘까, 이런 걸 바탕으로 내 약점을 좀 커버하고 강점을 부각시키는 걸 찾는 거예요. 저는 퍼스널 브랜딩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실력 있는 분들도 많으시고 저보다 나이도 있으시고 전문성도 당연히 있으시고요. 저는 아직 걸음마 떼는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제가 내세운 저의 차별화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다. 마케팅은 현업에서 계속 일을 하지 않으면 감이 떨어져요. 교육만 할 수 없어요. 절대. 어, 그래서 저는 마케팅 일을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신 분들이 빨리 확산될 수 있게끔. 그리고 저의 장점 중에 하나는 그래도 말을 좀 교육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알려드리는 교육을 하면서 차별화 포인트를 가졌고요. 두 번째는 대상. 저를 찾아오는 분들 중에서 씨이오 분들도 있고 전문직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분들보다는 저 꿈이 없는데 브랜드를 갖고 싶어요. 몇 년 전에 저 같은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 같이 너 뭐 할지 찾아보자. 탐색 과정을 제가 되게 좋아해서 그 과정도 하고요. 그리고 할 건 정했는데 그 다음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막한 친구들이죠. 이제 막 첫걸음 뗀 친구들이 저한테 많이 와요. 그러니까 제가 가진 차별화는 그 대상이에요. 저는 제가 처음에 제 소개했던 문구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꿈을 꾸고 그 꿈에 위한 수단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찾는 사람들을 돕는 게 저의 차별화 요소입니다. 뭐 점차 확장이 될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도 아마 저는 꿈이 있는 사람들과 계속 이 작업을 할 것 같고요. 그 사람들의 꿈을 성장시켜주고 같이 크게 만드는 일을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차별화 포인트가 확실하다면 제가 원하는 사람들만 저를 찾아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는 그와 상관이 없는 다른 부분이라면 저보다 잘하시는 어, 어, 뭐 여러분이 원하시는 다른 분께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소개도 많이 시켜드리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관성인데요. 브랜딩은 인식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나를 기억해야 돼요. 근데 얘가 이거 한다 그랬다가 저거 한다 그랬다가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이러면 헷갈려요.
근데 자꾸 말만 내뱉고 행동 막 다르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말과 행동이 다르신 분들. 이러면 일관된 이미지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업 브랜딩에서도 일관성은 정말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일관되게 내 브랜드 이미지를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탐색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이제 이상하게 허위로 내가 작성을 해서 이렇게 가짜로 만들어봐야지 하면 일관성이 절대 나올 수가 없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진정성도 당연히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상품은 사람을 만날 때 뭐 감정이 없지만 저희는 사람이니까 사람을 상대할 때 진심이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진정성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는 그 사람의 매력과 브랜드 인지도를 엄청난 차이를 둡니다. 온라인상에서 표현할 때는 좀 그 느낌이 덜할 수 있어요. 근데 결국에 가서는 그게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요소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지속성이에요. 생각보다 다들 열심히 오래 못하세요. 지쳐요. 어, 이렇게 하면 저 될 수 있었는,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 탐색 다 끝났고 지금 구축 단계에서 이제 확산만 하면 되는데 왜 이게 안 되나요? 삼 개월 해놓고. 어, 저 찾아와서 얘기해요. 선생님, 저 육 개월 만에 돈 벌어야 돼요. 육 개월 만에 만들어주세요. 막 이러세요. 그럼 저는 육 개월 만에 저 할 능력 없으니까 저 못합니다. 그건 제 능력과 상관없이 사람들한테 인지도를 만들어가는 그 시간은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자기도 성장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미 전문가 분들이시면 다듬기만 하면 되는데 저랑 같이 하는 친구들은 한참 배우는 단계의 친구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 배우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이미지를 만들어가는데 어떻게 이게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되겠어요. 그래서 꼭 지속성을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요. 이 네 가지 단어를 기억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의 브랜딩을 꾸준히 해나가시면 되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문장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얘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다양한 책을 읽으면서 막 이렇게 적, 적어 놓는데요. 이 말은 꼭 제가 특강 때 마지막에 꼭 써야 돼라고 책에 이렇게 별표를 써놨어요. 이걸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브랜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뛰지 말고 걸어서 브랜드에 다가가자. 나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다듬어야 한다. 그리고 의욕적으로 추진하되 절대 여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 톰 피터스라는 정말 유명한 경영학 구루가 한 얘기예요. 저는 이 말에 모든 퍼스널 브랜드의 핵심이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마지막 얘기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발판 디딤돌로 퍼스널 브랜딩을 잘 활용하셔서 꼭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멋있는 퍼스널 브랜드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